멸종위기종 복원센터에 많은 수도권 주민들도 오셔서 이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,
앞으로 이 센터가 운영되면서 우리 영양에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와서.
어린이들에게도 호기심도 많이 자극할 것 같고 멸종위기 동물이라니까 또 다 같이 보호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?
이제 야생동물들도 많이 복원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이런 좋은 훌륭한 종복원센터를 끝까지 잘 마련해 주신 우리 환경부.
앞으로 우리 종복원센터는 우리나라에 흩어져 있는 그 종복원 기능을 모두 통합해서 컨트롤 타워로서 역할을 하고.
저희 환경부도 복원센터의 성공을 위해서 당연히 무한한 지원을 해나가겠습니다. 종복원의 메카로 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나갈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기울여 주시고 기회가 되실 때마다 또 멸종위기 종을 복원하는 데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